저는 지금 백스윙을 할 때 오른손을 조금 이렇게 막아놓은 상태, 일부러 좀 경직이 되게 이렇게 돌려놓고요. 오른쪽 팔이 좀 뻣뻣한 상태로 스윙을 해봤어요. 이렇게 스윙을 한 이유는 우선 백스윙이 잘 되지 않으면 공이 안 맞는 거는 모든 골퍼분들께서 느끼고 계실 테고, 그렇기 때문에 이 백스윙이 안 되는 이유, 가장 많은 골퍼분들께서 이렇게 힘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에 대해서, 그리고 실수라기보다는 그래요. 오른손이 내가 백스윙 할 때 힘을 빼야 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고, 빼고 싶은 것도 뭐 당연한데 그게 잘 되지 않는 게 지금 고민인 거고, 그걸 잘 되게 하는 게 저희가 해야 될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저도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봤더니 우선 첫 번째로는 굉장히 뻣뻣하다, 불편하다, 이거 백스윙이 막혀있는데 이거 어떻게 백스윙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느낌. 그리고 이미 막혀있으니까 그 느낌조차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 일단은 들어는 올렸어요. 그러니까 들어 올리게 되니까 우측 어깨 회전은 될 리 없고 어깨가 뻣뻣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게 그렇잖아요. 뭐 아이언도 그렇고 드라이버도 내가 우선은 이 클럽을 가지고 내가 활동을 할 수 있는, 이 헤드가 접혔다가 폈다 할 수 있는 이 공간이라는 게 필요한데, 이미 오른쪽이라는 게 막혀 있었기 때문에 이 공간이라는 건 생기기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좁아, 뻣뻣해, 그리고 이 헤드가 어디로 가야 돼? 라는 이미 이 힘든 상황 때문에 좁은 이 길을 내가 갔던 길로 올 수 없고, 뭐 다른 길이나, 그리고 내가 힘을 줘서 그냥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에 이 팔이 항상 문제가 될 텐데요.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 팔이 막히면 백스윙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면, 그렇다고 해서 이 오른쪽 팔을 내가 연습을 엄청 많이 해서 이렇게 풀면 좋겠지만 그런 상황이 쉽지 않잖아요. 오른쪽 팔을 좀 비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힘을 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연습을 해볼 텐데, 우선은 이 클럽을 이렇게 두게 되면 이미 오른쪽은 내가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클럽을 잡으면서, 자, 이게 가장 편하지. 그렇잖아요. 내가 클럽을 잡았을 때 이 헤드를 두고 약간의 손의 위치는 좀 왼쪽이에요. 만약에 이렇게 오른쪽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반대로 왼쪽 허벅지의 우측이 아닌 오른쪽 허벅지. 그리고 오른손을 잡아볼게요. 자, 불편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내가 이게 아닌 이렇게 잡으래. 여기서 위치가 이쪽이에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건 힘이 들어가는 게 당연하다. 그리고 불편한 게 당연하다. 근데 이렇게 된 자세를 골프에서는 어깨가 나가지 않게 이렇게 오른쪽에 힘을 빼면서 해야 되니 당연히 힘든 자세고 이게 편한 자세인 거예요. 이게 불편한 자세고. 그렇기 때문에 이 힘이 들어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가장 편한 자세가 아닌 불편한 자세를 해야 되기 때문에 힘이 들어가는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힘을 뺄 수 있는가 하면, 부드럽게 할 수 있는가 하면, 아까 우리가 이 스윙에 갔다 왔다 하는 이 공간이 필요했죠. 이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이 오른쪽 팔꿈치겠죠. 그런데 이 팔꿈치가 힘이 가니 무언가 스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이렇게 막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오른쪽 팔꿈치를 일단 이해를 하고 이 팔을 이해를 하고 내 편을 만들어야 해요. 그렇게 되면 이 오른팔이 어쩔 수 없이 불편할 수 없는 이 오른팔을 최대한 내가 가볍게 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는 거죠. 그건 뭔가 하면 약간 오른손이 어드레스를 하고요. 자, 이렇게 잡는 것과 약간 그냥 오른쪽에 이렇게 둔 상태, 가운데가 아닌 그냥 오른발 쪽에 이렇게 둬볼게요. 여기서 왼손 세 손가락을 살짝 걸어주고 이 오른손의 느낌을 찾는 게 중요한데 이 오른손을 이렇게 잡아볼게요. 앞으로. 그렇게 되면 지금 제가 드는 느낌이 오른쪽 팔꿈치가 내 몸에 붙어 있어요. 자, 붙어 있는 상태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내가 그럼 오른팔을 쓰게 되면 어때요? 그냥 편한 상태로 이렇게 접혔다 펴졌다 이 느낌이 이루어지죠. 오른쪽 팔이 이 정도로 그냥 아래를 보고 힘이 빠진 상태의 느낌을 가지고 그대로 어드레스 잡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약간 드는 느낌이 절대 오른쪽 팔을 이렇게 붙여야지라는 느낌 아니에요. 그냥 오른쪽 팔이 공간이 좁아서 이렇게 내려가서 받쳐진 느낌이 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일부러 붙이지 마시고요. 경직을 풀어야 하니까요. 여기서 그대로 하면 가장 많이 드는 느낌이 힘을 굉장히 빼야 하고요. 굉장히라는 거는 내가 이 클럽을 이렇게 들었을 때 그냥 간신히 이렇게 들리기만 한다? 한 제 느낌으로는 10이 가장 강한 힘이면 2, 3 정도밖에 딱 걸쳐진 느낌밖에 안 들고요. 가장 많이 드는 게 오른쪽 쇄골이 약간 밑으로 내려가면서 팔이 밑으로 이렇게 축 늘어진 느낌이 들거든요. 이러한 느낌, 약간 어깨가 이렇게 축 처진 느낌이 들어요. 자, 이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야만 가지고 있게 되면 사실 백스윙을 할 때 이 오른쪽 팔이 접히는 거, 그리고 나 어떻게 들어야 돼? 백스윙 시작이 안 되라는 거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 거예요. 백스윙이 힘든 이유는, 시작이 힘든 이유는 내가 이 힘을 꽉 줬을 때가 막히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 이 길은 어떻게 가야 되지라는 거지.
내가 힘을 뺄 수 있는 상태가 되면요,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길을 쓱 백스윙에 갈 때 그렇게 크게 힘들지 않은 길을 안내해 줄 수 있거든요. 막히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오른쪽 팔의 느낌은 이렇게 오른쪽에 두신 상태에서 왼손 그립을 잡고 오른쪽 팔꿈치를 이렇게 내 몸 쪽으로 이렇게 둔 상태에서 팔꿈치가 약간 하늘을 받죠. 이 상태에서 그냥 앞으로 가져와 주는 거죠. 이때는 왼손이 약간 지탱해주고 오른쪽 어깨는 완전히 축 늘어진 느낌으로 어드레스가 될 거고, 여기서 이렇게 되면 오른쪽 팔꿈치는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접혔다 펴졌다 접혔다 펴졌다 하는 스윙이 가능해질 거고요. 이렇게요. 그러면 오른쪽 팔이 조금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때 중요한 부분이 뭔가 하면, 많은 골퍼분들이 내가 백스윙을 어깨를 90도를 다 돌고 오른쪽 팔꿈치를 이렇게 90도로 받쳐야 돼. 자, 여기까지 내가 다 해야겠다는 생각을 굳이 하지 않으셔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우선은 모든 게 내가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지, 뭐 90도를 돌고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가면 이상적이라는 거지. 근데 내 몸에는 그게 이상적인 게 아닐 수 있죠. 이미 뭐 유연성이나 모든 근력이나 신체 조건이 모두 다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오른쪽 팔을 활동할 수 있게 해주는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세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너무 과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스윙을 뭐 크게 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자, 평상시엔 이렇게 어드레스 잡으실 텐데 어드레스를 잡으시고 오른쪽 발 앞에다 이렇게 두세요. 이렇게 그냥 이것도 뭐 어디에 둬야 돼가 아니고요. 내가 이렇게 두게 되면요, 그냥 페이스가 저쪽 내 앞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두게 되면 어디든 상관없어요. 편한 데 두시고, 여기서도 중요한 게 그냥 오른팔이 내가 이렇게 밑으로 이 느낌을 찾겠다라는 거지 정확한 그런 구간이 없는 거죠. 그냥 헤드가 그냥 앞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잡고 오른쪽 느낌을 찾고 어드레스 들어오고, 아, 그러면 오른손이 좀 힘이 많이 빠졌네라는 생각이 들 거고, 여기서 그냥 오른쪽 팔꿈치만 쓱 접었다가 폈다. 저도 지금 공이 잘 맞지 않았는데요. 여기서 연습을 하실 때 공이 잘 맞는 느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잘 맞는 거는 뭐 내가 힘 빠지고 편한 게 가장 잘 맞는 거니까 일단 오른쪽 팔꿈치를 움직이는 힘을 빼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내 몸이 알아야 한다는 거죠. 자, 오른쪽에 두시고 잡고 밑으로 완전히 오른쪽 팔꿈치를 이렇게 힘을 뺀 상태 내려오고, 여기서 팔꿈치를 접고 가볍게 오른쪽 팔꿈치의 역할을 해보자는 거죠. 이 스윙은 뭐 아이언뿐만 아니라 특히 드라이버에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아이언이 조금 더 쉬울 테니까 아이언으로 연습해 주시고요. 그리고 드라이버에도 적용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의 체크 포인트 두 가지는요. 첫 번째, 오른쪽 팔에 힘을 빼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 두 번째, 오른쪽 팔꿈치의 움직임을 찾는다. 시청자분들께서도요, 오늘의 내용을 잘 이해하시고 스윙을 해주시면요, 좀 더 매끄럽고 편안한 백스윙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